명예훼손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공인과 일반인 차별은 없었나요? 먼저 판결문에서 피고인이 공인인지 일반인인지 명시된 부분을 확인하고 법원이 공인의 명예보호 정도와 일반인의 명예보호 기준을 어떻게 달리 적용했는지 양형 이유를 면밀히 살펴봐야 하며, 공인은 사회적 영향력과 책임이 크다는 이유로 엄격한 잣대를 적용할 수 있으나 일반인에게도 동일한 표현의 자유와 명예보호 권리가 보장되어야 하므로 법원이 이 균형을 어떻게 유지했는지 검토해야 합니다. 대법원 판례와 법원 행정처 지침을 대조하여 공인에 대한 가중처벌 또는 일반인에 대한 감경 여부가 일관되게 적용되었는지 평가하고, 차별적 판단이 의심된다면 상급심의 항소를 통해 공인 일반인 간 차별 적용 근거의 구체적 재검토를 요청할 수 있으며, 피고인 측은 발언 취지 진실성 입증 자료 반성문을 보강, 제출의 형평성 주장을 펼치고, 피해자 측은 피해 규모 사회적 파장 자료 심리진단서를 체계적으로 보완 제출해 명예보호의 필요성을 강조함으로써 공정하고 투명한 사법 절차를 확보해야 합니다.